안녕하세요. 게임 어드벤처의 태덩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어느덧 2020년 1월 1일이 되었네요. 이거 이제 2019년부터 제가 지금 이제 영상을 올리기 시작을 해서 한 4개월, 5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4, 5개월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느덧 2020년이 밝았습니다. 2020년에도 어김없이 영상 제작해서 올리고 또 좋은 뭔가 컨텐츠 있으면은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오늘 1월 1일자죠. 오늘 1월 1일자로 신규 이벤트 퀘스트가 열려서 간단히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 1월 1일부터 1월 6일까지 열리는 퀘스트이고요. 최소 금간 사이즈가 나오는 파오르무르 아종 관련한 퀘스트입니다. 이 퀘스트는 이벤트 퀘스트 마스터 2랭크 짜리고요. 제목은 잠들어라 착한 아이도 나쁜 아이도. 꽤 아픕니다. <laughs> 꽤 아프고 되게 정말 귀엽게 생겼어요. 그래서 잡는데 좀 재미도 있었고 나름. 그러면 잠깐 사냥 영상을 볼까요?
그리고 이 퀘스트를 클리어하게 되면은 보수금이랑 이제 갑옷을 좀 주는데요. 갑옷보다는 보수금이 꽤 쏠쏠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좀 보수 골드 재화가 부족하신 분들은 이 퀘스트를 좀 하셔가지고 좀 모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지금 준비하고 있는 영상들 빨리 완료해서 편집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0년에는 다들 좋은 일로 가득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럼 즐거운 수렵 되시기 바랍니다.